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비비브랑 소노케어로 이제 질건조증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질건조증에 대한 영상은 제가 굉장히 많이 올렸는데요. 비비브나 소노케어나 다 효과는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뭔가 복합적인 것들이 있을 때 비비브를 하시고 좀 단순하게 건조증만 있을 때 소노케어를 하시라고 권유를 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소노케어를 받으시면서 또 비비브를 받으시면서 굉장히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리뷰를 주시면서 제가 또 이런 영상을 찍게 됐네요. 제가 왜 이런 장비들을 선택해서 시술을 하고 있는지, 시술을 했을 때 환자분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비비브를 할 때는요, 보통 어떤 경우에 권유를 드리냐면요, 비비브는 고주파 레이저에 굉장히 강력한 에너지가 나가는 거고 이제 복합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해줄 수가 있어요. 강한 에너지로 열을 질 안쪽, 점막 안쪽에 깊은 곳까지 전달을 해줘서요, 혈액순환도 좋게 만들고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좋아질 수 있는 게 질건조증 정말 빨리 좋아지고요. 그리고 질이 딱딱해져 있는 거, 그러니까 폐경이 되고 하면서 질이 위축이 오면서 질이 작아지고 약해지고 딱딱해지는 경험을 많이 하세요. 그전에는 질이 쫀쫀하고 타이트하던 분들도 이제 그 상태로 굳어버리면서 혈류가 잘 안 가게 되면 이제 조직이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이 아프고 그 부분 때문에 성교통이 생기고 이러실 수가 있어요. 그런 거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콜라겐 리모델링, 안쪽에서 탄탄하게 콜라겐을 받쳐줌으로써 이제 쫀쫀한 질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성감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그리고 요실금, 단단하게 받쳐주는 질이 요도를 과한 움직임을 막아줘요. 특히 복압성 요실금이에요. 재채기 할 때 새는 거, 뛸 때 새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막아줘요. 비비브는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건조증에도 물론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비비브는 너무 비싸요. <laughs> 이 건조증만 치료를 하기 위해서 비비브를 받는다, 좋기는 좋고 오랫동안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금전적인 부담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가지고 있는 분들은 비비브 하세요. 그리고 내가 금전적으로 여유롭다, 나한테 이 정도 금액은 투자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당연히 이거 받으시면 좋겠죠. 비비브 받으시는 분들이 이거 언제부터 좋아져요 하시는데요, 사람마다 달라요. 다음 날부터 너무 미끌거렸다 하는 분들도 있고요. 건조증이 심하셨던 분들은 좋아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죠. 보통은 한 달 안으로는 다 건조증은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실금이 좋아지시는 거, 뭐 콜라겐 리모델링이 돼서 질이 탄탄해지는 거, 이거는 3개월 이상이 걸려요. 3개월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소노케어 같은 경우는요, 비비브랑 달리 굉장히 저렴한 장비예요. 강력하지는 않지만 적당한 초음파 에너지를 질 점막에 쏴주는 거죠. 그래서 고열이 발생하지는 않기 때문에 콜라겐 리모델링이 비비브만큼 활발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얘도 할 만큼은 해요. 그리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 조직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이런 기능들은 하고 있어요. 이 강도가 충분하지 않아서 여러 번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 뿐이지 소노케어도 굉장히 좋은 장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조증만 있으신 분들, 그리고 내가 폐경이 돼서 호르몬이 떨어져서 질건조증 생겼는데 호르몬 치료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유방암 과거력이 있다든지 간이 안 좋다든지 혈전이 있다든지 이래서 호르몬제를 못 드시는 분들은 질정제를 넣는 치료를 하기도 하지만 그런 거 매일 넣는 거 힘들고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치료가 잘 되는 분들도 있지만 잘 따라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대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소노케어를 하시면서 좋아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 최근에 소노케어 시술을 하신 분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기를 그분 같은 경우는 소노케어 더블 프로그램을 해서 3번을 받기로 하고요. 세 번째를 받으러 오셨을 때예요. 그분은 성교통이랑 건조증이랑 이런 게 심했고 전혀 액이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불편하다라고 하셨던 분인데, 두 번째 제가 시술하면서 많이 좋아지셨으니까 이제 관계 시도해보세요. 괜찮아지셨을 거예요 라고 하고 관계를 시도를 해보셨대요. 근데 하나도 아프지 않고 액도 많이 나오고 자기도 만족도가 높고 남편도 너무 좋아하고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시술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좋아진다고. 이러니까 그분은 반신반의 하면서 오셨대요. 좋아진다고 얘기는 하지만 이게 뭐 얼마나 좋아지겠어, 그래도 한번 속는 셈 치고 받아보자 해서 받아보신 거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만큼 신뢰를 <laughs> 주지 못한 부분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때까지 내가 몇 년을 고생을 했는데 정말 이거 시술 하나로 정말 몇 주 안에 좋아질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정말 좋아지거든요. 그분도 너무 그거를 모르고 살았던 세월이 <laughs> 아깝고 왜 이제야 이걸 알아서 이제 했을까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이제 시술들을 직접 해보기 전에는 약간 반신반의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의사들에게 찾아오는 모든 장비업자들은 자기 장비가 제일 좋다고 얘기를 해요. 이건 정말 효과 있고 좋은 장비다 라고 해야지 제가 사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제약업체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약 정말 좋은 약이다. 이렇게 하면은 잘 낫는다. 환자들이 뭐 부작용 없이 잘 먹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다 하거든요. 이게 마케팅이죠. 저한테 설명을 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내 거 좋으니까 내 거 사라, 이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뭐 논문 같은 것도 찾아보고 근거 자료 같은 것도 보고 그리고 데모도 해보면서 이 장비가 정말 효과가 있을 것인가를 좀 가늠해보고 장비를 구매를 하는데요. 비비브는 이제 뒷받침해주는 논문들도 있고 식약처 인증도 받았고 이제 좋은 장비인 거 아는데 너무 비싸고 이 비싼 걸 누가 할까라는 생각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계속 받으면서 관리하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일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기 때문에 처음에 살 때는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산부인과 의사들이 공통적인 의견이에요. 비비브가 현존하는 장비 중에선 가장 좋은 장비예요. <laughs> 그래서 이왕 할 거면 좋은 거를 사서 그 효과를 한번 봐보자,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처음 했을 때만 해도 저는 확신이 별로 없었어요. 하신다는 분들을 경험을 해보면서 자꾸 더 좋아지고, 이제 논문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때쯤 좋아지실 거예요 말씀은 드리지만 제 경험으로 그걸 익힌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이런 이런 근거가 있으니까 해봅시다 하면 좋아지실 것 같아요 라고 권유를 드리지만 이게 완전히 좋아집니다, 이거 괜찮아질 거예요 라고 말씀드릴 순 없는 거죠. 왜냐하면 저는 개인적인 경험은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데 1년, 2년이 지나고 케이스들이 쌓이면서 이거 정말 괜찮은 장비네 이런 생각을 진짜 하게 된 거예요. 저도 받아보면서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프지도 않으면서 효과는 좋은데? 성감이 정말 달라지는데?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니까 자신 있게 추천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금전적인 부담은 돼요. 비싼 거는 맞아요. 그렇지만 받고 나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요실금이 없어졌다는 분들도 많고 조금 남아있더라도 많이 좋아지신 분들 많고요. 성교통은 진짜 다 좋아지고요. 정말 과대 광고가 아니고 제 경험상 이렇게 좋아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경험을 쌓았다는 것도 너무 좋고 이런 방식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그것도 너무 좋고요. 왜냐하면 건조증 같은 경우는 정말 호르몬을 제외하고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예전에는 많지가 않았거든요. 뭐 유방암이 있었다든지 이런 분들은 그냥 건조한 채로 남은 평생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제 타목시펜 같은 거 드시면서 조기 폐경도 많이 오시거든요. 40대부터 이제 질건조가 시작돼서 계속 불편하게 사시는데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답답하고 마음도 좀 속상하고 그랬었는데 이런 게 있으니까 돈은 들어야 되지만 좋아진다. 요실금도 마찬가지예요. 수술하시는 분들 수술이 뭐 아프고 걱정되고 이래서 안 하고 싶어 하시는데 안 하면 쓸 수 있는 방법이 약밖에는 없거든요. 근데 약을 썼을 때 이런 부작용들이 나타나는 것들을 보면서 오랜 시간 약 복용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많이 느꼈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 없이도 좋아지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고, 비비브는 데모도 안 해주더라고요. 우리 장비 새 거니까 살 거면 사고 말 거면 말아라. 그래서 그냥 살게요 이러고 샀는 거고, 소노케어는 써보니까 괜찮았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의 리뷰도 괜찮았고 제가 생각했을 때 상상했던 것보다는 결과가 그래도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샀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써보고 시간 조절도 해보고 강도 조절도 해보고 시술하는 위치 같은 것들도 바꿔보고 하면서 이런 노하우들이 생기니까 환자분들이 더 많이 좋아지고 더 빨리 좋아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는 어때요? 환자가 좋아지면 의사는 제일 뿌듯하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제가 이제 이거는 정말 강추하는 장비 중에 하나가 됐어요. 저렴하면서도 확실한 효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소노케어 하시면서 이거 안 좋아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한테 처음에는 논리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좋아져야 되는 게 맞으니까 좋아지지 않을까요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좀 확신이 생기다 보니까 아, 이거 세 번째 정도 하시면은 완전히 좋아지실 거예요. 네 번째 하시고 나서는 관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뭐 많이 심한 편 아니니까 한두 번 하시면 완전히 많이 좋아질 거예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이제 경험을 쌓아갈 수 있는 거, 많은 분들에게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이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많은 영상들에서 이 장비들을 소개를 했어요. 왜냐하면 자꾸 얘기해 드리고 싶고, 이거에 대한 제가 시술을 많이 하니까 리뷰가 많이 들어오니까 이런 것들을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자꾸 영상을 찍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거 알아요. 성교통이 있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언젠가는 이렇게 되는 게 맞는 거지, 내 나이 때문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한테 오신 분들도 이거를 몰라서 못했지, 알았으면 정말 일찍 했었을 거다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정보 잘 알고 가까운 병원에서 좋은 장비로 치료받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바이.